모항생제? 모항생제? 모항생제?
잠깐. 방탄모 제대로 쓰고 소총 딱 메고 안 미끄러지게 다리에 힘 딱 주고 뛰어.
네, 알겠습니다.
가봐. 수고했다. 어? 야! 야, 괜찮아? 어디 봐. 아, 엄살은. 아씨, 많이 다쳤네.
별 이상 없네.
필승. 감사합니다, 차사님.
아직 감사받긴 이른데.
그래도 이 말은 끝나기 전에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뭘?
진짜 갑판병이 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게 무슨 말이야?
갑판병이 좋아졌습니다. 처음 갑판 직별 배정받았을 때 군생활도 버림받았구나 생각했는데 같은 반 선임병들도 너무 잘해주시고 다들 밝고 유쾌하고 즐겁고 우리끼리 뭔가 모르게 끈끈한 의리 같은 게 있어서 좋습니다.
그게 전우애야. 갑판병은 로프로 연결되어 있거든.
혼줄 말씀이십니까?
응. 그것만큼 질긴 로프가 없거든. 이거 핑계로 훈련 빠지면 혼난다. 가서 치료받고 와.
알겠습니다. 필승!
여기 물이 샌.